적하수오는 생각보다 독성이 많이 알려지지 않아 우선 독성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적하수오는 급성 간독성을 유발하는 약초 가운데 가장 많이 보고된 약초입니다. 중국산은 법제라는 가공 과정을 거친 제품이 유통되지만 국산 하수오의 경우는 중국산과의 구별을 위해 채취해 말린 상태 그대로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적하수오를 먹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은 크게 세 가지로 급만성 간독성으로 인한 황달과 간세포가 죽는 경우와 급성설사와 대변의 착색으로 인해 검은 변이 나오는 경우, 그리고 출혈 시 지혈이 늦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옛 문헌에는 복통과 설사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와 관련된 성분은 안스라퀴논과 이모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성분들의 특징은 에탄올엔 녹지만 물에는 녹지 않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술로 담그는 경우에 위 성분들이 술에 용해되기 때문에 약용주로 섭취할 경우 부작용이 나타날 확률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대부분의 간독성의 사례가 술로 담궜을 때 발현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약초는 약용주보다는 물로 끓여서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옛 조상들은 적하수오의 부작용을 예방하기 위해 법제를 했는데 법제의 의미는 약재의 독성을 감소시키거나 효능을 증대할 목적으로 시행하는 일종의 가공 방법입니다. 하수오를 법제하는 방법은 우선 하수오 100kg을 기준으로 검은 콩 10kg, 황주 25kg을 준비한 후에 이 셋을 고루 섞어서 졸인 다음 하수오가 흑갈색을 띨 정도가 되면 불을 끄고 8시간 정도 두었다가 꺼내어 검은 콩을 제거하고 햇볕에 말려서 사용하면 됩니다. 만약 이게 번거롭다면 국산이 아닌 중국산 법제 하수오를 구입하셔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법제가 이루어진 하수오는 식품으로 유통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한의원이나 한약국에서 전문의와 상담 후에 구입하시면 됩니다.